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월 이십팔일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잠언 십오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미워하셔도 정직한 자의 기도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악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공의를 따라가는 자는 그가 사랑하시느니라. 도를 배반하는 자는 엄한 징계를 받을 것이요 견책을 싫어하는 자는 죽을 것이니라. 스올과 아바돈도 여호와의 앞에 드러나거든 하물며 사람의 마음이리요. 거만한 자는 견책받기를 좋아하지 아니하며 지혜 있는 자에게로 가지도 아니하느니라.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요구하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즐기느니라. 고난받는 자는 그날이 다 험악하나 마음이 즐거운 자는 항상 잔치하느니라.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분을 쉽게 내는 자는 다툼을 일으켜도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시비를 그치게 하느니라.
말씀의 제목은 감찰하시는 하나님 앞에서입니다. 잠언 십오 장은 하나님의 눈이 모든 곳에 있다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그 주님의 눈이 악한 자와 선한 자를 감찰하시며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을 지켜보십니다. 우리의 모든 말을 들으시고 행동과 마음의 생각까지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주님 안에서 정직하고 지혜로운 의인의 길을 갈 때 주님의 사랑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며 감찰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복된 믿음의 삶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지혜의 말씀을 통해 마음의 즐거움과 기쁨이 가득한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 지혜 있는 자의 입술은 부드럽고 섬세한 약함으로 강함을 이깁니다. 잠언을 통해 깨닫게 되는 대표적인 지혜의 내용은 바로 우리의 입술을 제어하여 바르게 잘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유순한 대답은 부드럽고 섬세하며 감수성이 풍부하고 우아한 품격이 있는 말을 의미합니다. 그것을 통해 사람의 분노가 줄어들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과격하여 상처와 고통을 주는 말은 분노를 더욱 크게 만들어 격동하게 될 것입니다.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약해 보이지만 그것이 강함을 잠재우고 이긴다고 가르쳐줍니다. 그러므로 분을 쉽게 내는 입술은 다툼을 일으키지만 분노의 입술을 굳게 닫고 입술과 마음을 다스릴 때 분쟁이 그치고 평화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온순한 혀는 생명나무라고 설명합니다. 따뜻하고 치유를 주는 입술이 생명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주님께 받은 지혜를 전해주는 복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입술을 지켜주셔서 부드러움으로 강함을 이기게 하여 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십자가의 희생과 섬김으로 세상을 구원하신 우리 예수님처럼 입술의 희생과 섬김으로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 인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하나님의 눈은 모든 곳에서 악한 자와 선한 자 모두를 지켜보십니다. 라틴어로 코람데오라는 말이 있습니다. 코람데오의 뜻은 바로 하나님 앞에서입니다. 주님을 믿는 중요한 신앙은 코람데오, 즉 하나님 앞에서 하는 신앙입니다. 잠언은 우리에게 여호와의 눈이 모든 곳에 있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주님의 눈이 미치지 않은 곳은 전혀 없습니다. 스올과 아바돈은 죽은 자들의 거처로 지하세계를 의미합니다. 그것도 주님 앞에 드러나게 된다는 것을 성경은 설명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모든 행동과 마음의 중심까지도 주님 앞에 모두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행동을 보실 때 과연 어떻게 생각하실지 우리의 믿음을 주님 앞에서 점검하기 원합니다. 주님을 우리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전부이신 주님께 우리의 전 존재를 드리며 날마다 주님을 더욱 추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셋째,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말씀을 간절히 사모하고 구하여 즐겁게 될 것입니다. 즐거운 마음은 얼굴을 빛나게 합니다. 그러나 근심은 영혼을 상하게 할 것입니다. 지혜롭고 명철한 자의 마음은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간절한 마음으로 열렬히 추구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간절한 마음으로 사모하여 찾을 때 주님은 하늘의 지혜를 주실 것이고 우리는 그것으로 기쁘고 즐겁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즐거움을 통해 우리의 얼굴은 빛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말씀의 지혜로 기쁘고 즐거운 자는 비록 가진 것이 많지 않아 가산이 적을지라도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더욱 굳세게 여호와를 경외할 것입니다. 채소를 먹으면서도 서로 사랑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생명과 구원을 주시는 지혜의 말씀을 통해 마음이 즐겁고 기쁘게 변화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날마다 지혜의 말씀으로 더욱 풍성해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감찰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어떻게 바로 세워야 하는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지혜 있는 자의 입술이 되어 부드럽고 섬세한 약함으로 강함을 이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모든 곳을 보시는 주님 앞에서 주님을 더욱 사랑하며 의지하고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간절히 사모하는 지혜로운 자가 되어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즐거움으로 날마다 사랑하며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잠언의 말씀으로 주님의 지혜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지혜 있는 자의 입술이 되어 부드럽고 섬세한 약함으로 강함을 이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은 강함을 추구하지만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순종과 겸손으로 무장하게 하시고 약함으로 강함을 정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보시는 하나님, 코람데오의 신앙으로 주님 앞에서 날마다 더욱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만 의지하여 주님만 예배하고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혜롭고 명철한 주님의 자녀는 말씀을 간절히 사모하는 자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더욱 말씀의 지혜를 찾고 구하게 하시고 그 말씀을 삶의 자리에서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지혜롭게 변화시켜 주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